안녕하세요. Zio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섯 번째 유형이죠. 부분집합의 개수 관련된 유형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함께 풀어봤고요. 자, 이번 시간 이십일 번부터 풀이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문항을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을 확인해 볼 텐데 전체 집합이 우선 주어지기를, 자, x가 원소인데 x는 십팔의 양의 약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의 양의 약수들을 원소로 갖는 전체 집합. 자, 이 전체 집합에 두 부분 집합 A, B가 있고요. 그 A하고 B, A, B 순서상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건가 봤더니 가 조건에서요, A하고 B가 공집합이 아니다. 그래서 A는 공집합이 아니에요. 즉 A의 원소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죠. B도 마찬가지 공집합은 아니다 라는 조건. 자, 이 나 조건 한번 봐보죠. 자, 나 조건에 나와 있는 게 또 핵심 조건이 되겠습니다. X가 A 집합의 원소이면 x분의 십팔 또한 A 집합의 원소입니다 라는 이야기는요. 자, 원소의 짝을 짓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특정 원소가 A의 원소가 될 거면 다른 원소도 A의 원소가 돼야 된다. 이런 어떤 커플 같은 개념, 음, 짝이 되는 개-, 숫자들이 있는 것들이죠. 그건 이따 볼 거고요. 자, 다 조건에서 얘기하기를 A하고 B하고 합집합을 하면 전체 집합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 조건을 만족하는 A가 결정되면, 자, 그럼 이 다 조건을 만족하게끔 요 A하고 A가 B에 영향을 미쳐서 B가 이제 결정되는 구조. 그렇게 해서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는 이야기죠. 좋습니다. 이제 풀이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우선은요, 전체 집합부터 우리가 보자고요. 십팔의 양의 약수다라고 했으니까 누가 있냐? 그러면 일, 이, 삼, 육, 구, 십팔 이렇게 원소가 있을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으로 가봐야 되겠는데 x가 원소면 x분의 십팔이 원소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x에 일 대입해 보세요. 이 원소들이니까 x에 일, 일이 원소일 거면 일분의 십팔, 아, 십팔은 원소여야 되겠다. 마찬가지 여기다 십팔 대입해도 일이 되겠죠? 일이 원소다. 그래서 일과 십팔은 항상 그 A 집합에 같이 들어있어야 된다. 들어있을 거면 같이 들어있든지 안 들어있을 거면 같이 안 들어있든지 혼자만 들어갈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x에 이 대입해보면 이가 원소일 거면 구는 함께 원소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삼이 원소일 거면 그래요. 육과 짝이 돼서 함께 들어가야 된다. 혹은 함께 없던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나 조건에 의해서 이제 A 집합이 될 수 있는 거를 골라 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케이스를 나눠봐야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A 집합이 될 수 있는 거는 자, 요렇게 짝으로 보자면 세 짝이 있죠. 세 묶음이 있습니다. 이 세 묶음 중에서 한 묶음이 들어있는 집합도 있을 거고 두 묶음 들어있는 집합, 세 묶음 다 들어있는 집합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겠죠. 즉 원소의 개수 가지고 나눠볼게요. 자, A 집합이 될 수 있는 것 중에서 A 집합의 원소가 두 개일 때, 자, 공집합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두 개일 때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럼 몇 가지가 나오냐? 그러면 A 집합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일하고 십팔을 원소가 가지고 있는 집합이거나 혹은 A가 이하고 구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집합이거나 아니면 A가 삼하고 육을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집합이거나 이렇게 해서 A. 자, A, B의 순서쌍 개수 구할 때는 A의 개수 곱하기 B의 개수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래서 A의 개수는 이렇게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이렇게 해서 A가 될 수 있는 건 세 가지. 자, 그러면 A가 결정됐을 때 이제 B는 몇 개나 나올까? 자, 요거 한 가지 예를 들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A가 다음과 같을 때 우리는 B는 어떻게 될 거냐? 바로 요 조건. A하고 B하고 합집합하면 전체 집합이 돼야 돼요. 그래서 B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수 원소들이 있는 거네요. 자, 일과 십팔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이죠. 바로 이, 삼, 육, 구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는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 삼, 육, 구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라면, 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들 있죠. 그게 뭐야? 바로 일과 십팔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원소로는 일이나 십팔 같은 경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같이 꼭 들어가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나 조건에서 어 이건 같이 들어가야 돼요 라는 건 A 집합에만 해당되는 거잖아요. B 집합은 일하고 십팔 중에서 그냥 일부 하나만 들어가도 상관없죠. 그래서 B 집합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자, 이, 삼, 육, 구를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고, 자, 일이라는 원소가 들어간 경우 안 들어간 경우 두 가지, 십팔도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두 가지니까 이 곱하기 이, 그래서 이의 제곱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가 나올 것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우리가 결정을 해보면 사, 삼, 십이, 그래서 열두 개의 순서쌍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 방식으로 두 번째 과정을 볼게요. A의 원소로 될 수 있는 거는 이 세 묶음 중에서 두 묶음이 들어가면 원소가 네 개가 되겠죠. 자, 이거 이렇게 일일이 나열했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A의 개수만 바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개수 나올 거냐? 그러면 요렇게 두 묶음 들어간 경우, 요렇게 두 묶음 들어간 경우, 요렇게 두 묶음 들어간 경우, 그래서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해당될 거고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예를 들게요, 쌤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 그 요렇게 두 묶음 들어간 거 할게요. 일, 이, 구, 십팔. 요렇게 해서 A가 결정된 경우, 요 셋 중에 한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자, 이때 이제 나올 수 있는 B는 몇 개나 나올까라고 했을 때 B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포함되어야 되는 거는 자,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돼야 됩니다. 그럼 누구? 그래요. 삼하고 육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며, 자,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는 것들이 있죠. 요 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는 건 바로 요 A의 원소들. 그래서 일, 이, 구, 십팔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서 경우에서 보자면 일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네 제곱개만큼 B 집합의 개수가 나오겠죠. 자, 그럼 계산해보면 십육 곱하기 삼이네요. 그래서 사십팔 개의 순서쌍이 나오는구나 라는 거. 자, 이제 마지막 풀이 과정 세 번째. 자, A의 원소로요, 요 세 묶음이 다 들어간 경우, 요렇게 다 들어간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 원소가 여섯 개일 때. 그때는 A가 하나 나올 거예요. 그쵸? 그 한 개에 그냥 바로 예를 들어보면 이거 다 들어가 있는 거. 일, 이, 삼, 육, 구, 십팔 다 들어있는 이 전체 집합하고 똑같아진 경우죠. 그쵸? 자, 그럼 이거일 때 이제 B 집합은 어떻게 될까? 잠깐 여기다 볼게요. B 집합이 될 수 있는 거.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원소가 있나요? 없어요. A, B 합, A, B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는데 이미 A 집합이 전체 집합이잖아요. 그럼 B는 원소가 심지어 없어도 되냐? 아니, 없는 건 안 돼요. 요거 때문에. 공집합은 안 돼요 라고 했기 때문에, 아, 여기 B 집합이라는 거는 지금 봐봐요. 꼭 반드시 있어야 되는 원소는 없지만, 자, 그러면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 거는 바로 요 A의 원소들 일, 이, 삼, 육, 구, 십팔 심지어 다 들어있어도 상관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이라는 원소가 들어있어도 되고 안 들어있어도 돼요. 원소 하나당 두 가지. 그러면 이의 몇 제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의 육 제곱. 근데 주의할 게 있죠? 그러면 다 안 들어간 공집합은 안 되니까 다 안 들어간 케이스 한 가지만 빼주시면 돼요. 이건 공집합. B가 공집합이 된 경우는 하나 빼는 거. 요게 지금 주의할 포인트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혹시라도 틀렸다면 요 이를 빼지 않아서, 즉 요거, 요 포인트 주의해야 되는데, 요 포인트에서 마지막 함정이 있어요. 그래서 요 이를 빼지 않아서 틀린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좀 주의 깊게 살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의 육 제곱 육십사 빼기 일이니까 육십삼 개가 있겠구나라는 거 확인이 되네요. 자, 마무리 이제 정답 좀 확인해 볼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열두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사십팔 개, 그 다음에 육십삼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해 보면 바로 백이십삼 개. 이게 최종적으로 정답이구나라는 거 정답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번 함께 풀이해 봤습니다. 역시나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 관련된 유형은 지금 보듯이 이렇게 케이스 잘 나눠가지고 그래요. 경우의 수 문제로 접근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이제 이십이 번 문항을 보도록 할게요. 이십이 번 문제 보시면 이천십오 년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문항이 되겠습니다. 함께 보죠. 자, A 집합으로 나와 있는 걸 봤더니 X라는 원소가 바로 X는 백 이하의 자연수다. 그래서 백 이하의 자연수 집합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고 시작해 본다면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어디까지? 백까지 이렇게 있을 것이다. 저는 B집합 좀 볼게요. B집합은 X 바, X가 원소인데 X는 오십과 서로소인 자연수랍니다. 오십과 서로소인 자연수. 이건 좀 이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에이비 집합 나왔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이렇게. 근데 X는 어떤 조건을 만족하나 봤더니 가 조건에서 얘기하기를 X는 A의 부분 집합이라. 아, 그럼 일서부터 백까지의 원소 중에서 일부를 가지고 있겠구나. 근데 X가 공집합인 건 안 된대요. 이렇게 이게 가 조건이 돼 있고요. 자, 이제 나 조건을 봤더니 X하고요, B, 바로 이 B집합 있죠? 그 B집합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래요. 어? 공통 원소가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다. 다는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자, 다는요, X의 모든 원소, 자, X 집합의 모든 원소들이요. 모든 원소는 십이라는 수와 십이와 서로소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가나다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자, X는 A의 부분 집합인 건 알겠어요. 그래서 이 원소 일서부터 백까지 중에서 일부가 들어가는 건데, 이제 나 조건을 잘 해석해 보셔야 돼요. 나가 무슨 뜻일까? 그럼 B 집합을 봐야 되는데 서로 소얘기 나오면 소인수분해 보셔야 돼요. 서로소가 뭡니까? 서로소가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수를 서로소라고 하죠. 좀 말이 어렵죠. 그냥 서로소라는 건 뭐예요? 일이라는 건 모든 수끼리의 공약수죠. 일은 모든 수의 약수잖아요. 그러면 일 제외하고 일을 제외한 공약수가 없는 두 수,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공약수가 없는 두 수 관계예요. 그래서 오십하고 일을 제외하고 공약수가 없는 수를 보기 위해서는, 그렇죠, 기본 개념 소인수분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십을 소인수분해 보면 이 곱하기 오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하고 서로 소인 자연수들은 누가 있냐라고 했을 때 이라는 걸 공약수로 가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의 배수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B집합은 이의 배수들은 다 제외시켜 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하고 오라는 공약수를 가지면 안 되니까 오의 배수는 다 제외해야 돼요.
자연수 중에서 이의 배수하고 오의 배수를 제외한 자연수들을 가지고 있는 게 B집합이에요. 굳이 한번 써보자면 일 되겠고요. 이는 안 되죠. 자, 삼 되고요. 사는 이의 배수여서 안 되고, 그러니까 이의 배수 제외한다는 거는 짝수들 제외하고, 그럼 홀수들만 볼게요. 일, 삼, 오 안 돼요. 오의 배수 안 되니까. 됐죠? 그럼 칠 되겠고, 자, 구도 되겠고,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B집합에는 자, 요 홀수들 중에서 오의 배수가 제외되어 있는 수들로 이루어져 있구나. 이런 겁니다. 그쵸? 그럼 잠깐 봐보세요. 쌤이 벤다이어그램 보자면 여기 B. 요 B집합에는 이런 원소들 이의 배수하고 오의 배수가 제외된 자연수들이 여기 있다면 B의 바깥쪽에는 누가 있겠어요? B의 바깥쪽에는 이의 배수들이 있겠죠. 또 B의 바깥쪽, B에 속하지 않는 원소들은 오의 배수들. 그러니까 이의 배수나 오의 배수들은 B의 바깥쪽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봐봐요. 나 조건이 이제 해석이 되죠. X하고 B하고 공통 원소가 없어야 돼요. 그럼 B가 가지고 있는 원소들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럼 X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원소가 있네요. 그럼 X의 원소로 가능한 것들을 보자면 아, 요 B의 바깥쪽에 있는 애들의 일부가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의 배수가 들어있을 수 있어요. X의 원소로. 또는 오의 배수들. 아, 그래서 B하고 공통원소 없으려면 형은 B가 안 가지고 있는 이의 배수나 오의 배수들로만 구성이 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가 나 조건이에요. 이해갔죠? 오케이. 자, 이제 다를 해석해 볼 텐데, 자, 마찬가지예요. X의 모든 원소가요, 십이하고 서로소래요. 그러면 십이를 빨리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죠? 그럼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아, 그래서 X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이라는 공약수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니까 이의 배수는 안 돼요. 그래서 X는 이의 배수는 제외해야 된다. 또 하나, 여기 삼이라는 공약수를 가지고 안 되니까 삼의 배수들은 안 돼요. 그래서 삼의 배수는 제외해야 된다. 이거죠. 그럼 자, X의 원소로 될 수 있는 것들을 봤더니, 자, 앞서서 봤더니 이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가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여기선 또 이의 배수 제외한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안 된다는 거죠. 이의 배수는 안 됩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건 제외하고 결국은 가능한 게 뭐야? 오의 배수만 살아남는 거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뭔 안 돼요? 삼의 배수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통해서 X의 원소가 될 수 있는 최종 후보들을 알아냈습니다. 뭐냐면 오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는 제외해야 돼요. 삼의 배수는 아닌 수. 아닌 수. 요게 X의 원소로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구나 까지 알아낸 거야. 이게 나다 조건을 다 합쳐본 거죠. 아, 그러면 자, A의 부분집합이니까 요 A의 원소들 중에서, 즉 일에서부터 백까지 중에서 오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가 아닌 수들만 골라주면 돼요. 그럼 뭐 있나 한번 골라볼까요? 자, 우선 오의 배수 오 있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십인데 문제는 이거야. 자, 뭐라고 했죠? 이의 배수는 제외한다고 했죠? 아, 그래서 여기서 좀만 해보자. 오의 배수이면서 자, 여기다가 이의 배수나 삼의 배수. 이의 배수도 아니어야 돼요. 이의 배수, 삼의 배수는 아닌 수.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쵸? 요 이의 배수 제외하는 거니까 다시 쓸게요. 여기요. 자, x의 원소는 오의 배수인 동시에 이의 배수, 삼의 배수는 제외시켜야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십은 안 되겠죠? 십오도 안 되네요. 이십도 안 돼요. 오, 사, 이십, 이십, 이의 배수니까. 그런 식으로 제외시켜보면 오, 이십오, 그 다음은 누구? 삼십오, 그 다음은 오십오, 그 다음에 육십오, 팔십오, 구십오 이렇게 직접 한번 세보셨어야 돼. 이렇게. 아, 그래서 일서부터 백까지 중에서 오의 배수 쭉 골라놓고 거기서 이의 배수나 삼의 배수는 다 제거시키는 수가 요거예요. 남은 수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남았네. 일곱 개. 일곱 개가 이제 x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x에 이렇게 원소로 가능성 있는 건 일곱 개 중에 일부가 들어가면 되죠. 그럼 원소 하나당 들어간다, 들어가지 않는다 몇 가지 경우의 수? 두 가지 경우의 수. 그래서 이의 칠 제곱만큼 나올 텐데 이 일곱 개가 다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공집합이 되죠. 공집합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한 가지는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의 칠 제곱 빼기 일, 그래서 백이십칠 개의 집합 개수가 나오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됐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서로소와 관련된 조건이 있는 문항 굉장히 출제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서로소 개념 조금 취약했다 한다면 자, 이 문항 가지고 잘 정리해 보시면 특히나 좀, 어, 어, 서로소 문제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풀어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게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문제들은요, 내신에서 변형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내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자, 이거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한 문항 더 있네요. 이십삼 번을 좀 봐보죠. 이십삼 번 문항입니다. 자, A 집합이 있을 때 A의 부분 집합 개수, 부분 집합 개수가 나올 텐데 그거를 다음과 같이 에프에이라고 정의하자라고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에이비 집합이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라고 하면서요, 가 조건을 봤더니 A 집합의 원소는 이십 개가 있다. 근데 B 집합의 원소는 이십 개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나 조건. 나 조건은요, A의 부분집합 개수와 B의 부분집합 개수를 더한 것이 바로 A, B의 합집합의 부분집합 개수와 같습니다 라는 등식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또 하나의 조건. F, A 교집합 B, 즉 A 교집합의 A 교집합 B의 부분집합 개수가 이의 A제곱일 때, 이때 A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뭐 이의 영제곱은 일이다도 나와 있는데요. 뭐 그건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접근할 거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기본 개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부분집합 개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였죠? 원소의 개수만큼 이를 거듭 곱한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를 거듭해서 곱하는 거야. 어떤 거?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만큼 거듭해서 곱하는 개념이었다 라는 것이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 나 조건이 지금 핵심 조건이잖아요. 사실상은. 그쵸? 그래서 나 조건을 우선 우리가 식으로 표현해 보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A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는 이의 몇 제곱이냐라고 했을 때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알아요. 몇 개? 이십 개. 이십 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B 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는 이에 여기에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모르니까 이렇게 쓸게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합집합의 부분 집합 개수는 역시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만큼 이를 거듭 곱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됐나요? 그러면 쌤은요, 요 부분을 좀 해결하고 싶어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좀 간단하게 좀 해결하고 싶은데 그럼 설정해 보자고요. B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몰라요. 그냥 이십 개 이상인지만 알아요. 오케이? 그래서 몇 개인지 모르니까 쌤은요, 그냥 X개라고 설정할게요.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걸 나왔을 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라고 한번 보자면 보죠. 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집합의 원소의 개수, B집합의 원소의 개수 더한 후에 그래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뺀 겁니다 라고 놓을 수 있죠. 그럼 이제 설정이 가능할 것 같은데 봐보세요. 자, 여기서 힌트를 줬어요. 자, 교집합의 원, 어, 부분집합 개수는 이를 거듭해서 곱하는 거다. 어떻게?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만큼 거듭해서 곱하는 건데 지수에 A가 있으니까 요 A가 바로 의미하는 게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A고 우린 그걸 구하고 싶은 거야. 이해 갔죠? 자, 그러면 이거 끌고 와서 설정해 봅시다. A의 원소의 개수 이십 개라고 줬고요. 우리가 B집합의 원소의 개수 X개라고 설정했고요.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개라고 여기 나와 있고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까지 설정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식을 보겠습니다. 그럼 이의 이십 제곱, 그 다음에 이의 x제곱은, 자, 이 부분에 요거 들어가면 되죠. 이의 이십 더하기 x 빼기 A. 됐어. 그럼 이 등식을 만족하는 A 값을 구할 겁니다. A 값. 사실상은 뭐 지수 자리에 막 미지수가 들어있는 지수 방정식이라는 뭐 한 타이틀인 건데, 사실은 지수 방정식 안 배운 상태예요. 고일인데, 그쵸? 어, 고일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충분히 뭐 그냥 우리가 풀이가 가능하거든요. 무슨 얘기냐? 자, 이의 거듭제곱들만 되어 있죠. 어, 뭐 어떻게 하냐. 지수 법칙에는 덧셈에 관한 지수 법칙은 없잖아요. 그쵸? 어, 이게 곱셈도 아니고 이 덧셈인데 이걸 어떻게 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자, 예를 들면 여러분한테 만약에 이의 이십 제곱 더하기 이의 이십삼 제곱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계산 지수법칙 할 때 우리 따로 지수법칙 공식은 없고, 그렇죠. 이의 이십 제곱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일 더하기 이의 삼 제곱 이런 식으로 되면서 얘가 지금 팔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구 곱하기 이의 이십 제곱 이런 식으로 간단히 푸는 거야. 이렇게. 이게 그냥 한 가지 예를 든 거야. 이런 식으로 풀어요, 우리가. 아, 그렇다면 이 좌변을 어떻게 건들 거냐의 문제는 계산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십보다는 지금 x가 커요. 그쵸? x 원소개수 이십 개 이상이니까 그럼 좀 더 작은 거, 둘 중에 작은 걸로 묶어주는 거거든요. 그럼 요거를 어떻게 묶냐? 이의 이십 제곱으로 묶는 거예요. 그게 풀이 과정입니다. 그럼 이의 이십 제곱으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일 더하기 이렇게 되면서 자, 이에 자, 요렇게 요렇게 곱해가지고 이의 x제곱 될 거면 지수끼리 더해서 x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럼 x 빼기 이십 이렇게 돼야 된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요거예요. 자, 이게 이의 이십 더하기 x 빼기 a제곱 요겁니다. 그럼 양변에 그러면 이의 이십 제곱으로 나눠줄 생각이야. 오케이. 그러면 일 더하기 이의 x 빼기 이십 제곱은 이의 이십 제곱 나누면 지수에서 이십만큼 빼는 거죠. 그래서 이의 x 빼기 a제곱입니다. 여기까지 식을 간단히 할 줄 알아야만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됐죠? 그런 다음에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걸 어떻게 풀지? 선생님, 미지수가 x하고 a 두 개인데 이걸 어떻게 푸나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의 센스가 필요합니다. 어떤 센스냐? 자, 보시면 어, 이의 거듭제곱은요, 기본적으로 이를 여러 번 곱한 거니까 짝수예요. 그러면 짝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짝수입니다. 오케이? 그런데 일은 홀수잖아요. 그쵸? 홀수에다가 뭘 더해 짝수냐? 그러면 홀수에다가 어? 선생님 이것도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짝수? 뭐 홀수에다 짝수 더하면 뭐가 돼요? 그러면 <laughs> 홀수 되잖아요. 그럼 이 등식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사실상 이의 거듭제곱 중에 홀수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유일한 홀수 이의 영제곱은 일이라는, 아, 지수에 영 들어간 경우만 유일하게 홀수고요. 나머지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그 이후로는 전부 다 짝수예요. 그래서 아, 일이 홀수기 때문에 지금 홀수에다 홀수를 더해야만 짝수가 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요, 요 이의 x 빼기 이십 제곱이라는 게 이의 영 제곱이어야 되는 상황. 그래서 x 빼기 이십이 영이어야 돼요. 이 경우 외에는 없다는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x가 이십이어야 되는구나. 말도 돼요. 자, x 여기 여기 원소의 개수 이십 이상이었는데 결국 이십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야만 이게 이의 영 제곱 일, 일 더하기 일 그러면서 여기 얼마가 돼요? 이가 되는 거죠. 이가 요렇게. 그럼 x에 이십 넣어보면 이의 이십 빼기 a제곱이 이의 일 제곱이 돼야 되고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이십 빼기 a가 일이어야 되고 a는 십구입니다. 라는 사실상은 추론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이십이라는 거, a가 십구라는 거, 미수가 두 개인데 x하고 a 두 개인데 등식은 하나밖에 없을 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추론 능력을 통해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 잘 나옵니다. 이런 짝수 홀수 개념으로 추론하는 능력. 그래서 x하고 a 값 나왔죠? 음, a 값을 구하세요라고 했으니까 오 번이네요. 오 번에 a 값 십구. 이게 바로 정답이다라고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삼 번까지 신유형이 되겠습니다. 조금 색다른 유형이죠. 그래서 지수법칙 관련된 풀이 테크닉도 좀 알아야 되고, 어, 홀수 짝수 관련된 추론 능력도 좀 알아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섞여 있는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유형 나와 있는 유형 여섯 번째 대칭차 집합, 이건 또 다음 시간 우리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